탈모 원인, 사실 머리카락이 아니라 지방이었습니다. 그동안 탈모 치료는 호르몬 억제, 혈류 개선이 전부였죠. 그런데 완전히 새로운 해법이 나왔습니다. 국립대만대학교 연구팀이 세계적 학술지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두피 아래 지방세포가 모발 성장을 직접 조절합니다. 두피에 미세 자극이 가해지면 면역세포가 반응하고 이 신호를 받은 지방세포가 특정 지방산을 분비합니다. 이 지방산이 잠자던 모낭 줄기세포를 깨웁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휴지기 모낭이 성장기로 전환되며 이십 일 만에 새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이 방식은 호르몬을 건드리지 않아 기존 탈모약의 부작용 걱정도 적습니다. 남녀, 고령자 모두 적용 가능성, 탈모 해결의 열쇠, 머리카락이 아니라 지방 대사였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